이제 지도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When 뭐뭐뭐 할 때, 어, 뭐 할 때냐면 회사가 지도자를 선택할 때, 그치? 회사가 지도자들을 선택할 때 두 가, 두 개가 있어, 두 개. 뭐? 첫 번째로 해야 할 질, 질문들 중에 두 개. 착이지? 그들이 물어봐야 할. 그치? 지도자를 뽑을 때 사람들이 물어봐야 할 첫 번째 질문들 중에 두 가지는 아! 얘가 동사죠. 바로 이것입니다. 일 번 그리고 이 번. 두 가지 질문이니까 얘랑 얘야. 그쵸? 첫 번째 질문 뭐야? Has he done anything like this before? 우리가 뽑으려는 그 사람이 했나? 이와 같은 일을 우리 이와 같은 일을 전에 해본 적 있을까? 예를 들어 우리 공장이 두부, 두부 만드는 공장이야. 그럼 지도자 뽑을 때, 사장 뽑을 때, 저 새끼, 저, 아, 저 사람 옛날에 두부 만들어 본 적 있나? 당연히 물어봐야 돼. 두 번째, What is track record? 그의 실적은 어떻게 되는가? 그치? 실적. 옛날 회사 또는 다른 분야에 있을 때 이 사람의 실적은 어떻게 되는가? 이걸 질문해야 된대. 즉 뭐야? 그 사람이 이거 해본 적 있나? 실적 있나? 그 두 가지 질문은 뭐에 대한 질문이야? 이 사람이 경험이 있나 없나를 물어보는 거야. 그렇지? 우리가 뽑으는 지도자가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를 지금 물어보는 질문이 바로 이 두 가지야. We assume that 우리는 that절이라고 추정한다. 네, that절 속에 누구 숨어있다, 예서야? 누구 숨어있어? 그치, if. 만약에 뭐뭐뭐라면 얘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는 추정합니다. 만일 그 사람이 우리가 뽑으려는 선택하려는 그 사람이 했어. 그 일을 전에 해본 적 있어. 그리고 잘 했어. 만일 그렇다면, 그치? 우리가 뽑으려는 그 사람이 이와 우리가 해야 할 이와 같은 일을 전에 한 적이 있거나 아주 전에 잘 한 적이 있다면 우리는 추정한다. 뭐라고? He can do it again. 그가 그 일을 다시 할 수 있을 거라고. 그치? 네, 경험이 풍부하니까. 성공도 했으니까. 그래서 이 얘기가 나옵니다. 경험은 경험이란 still 여전히 중요한 사항이야. 우리가 지도자를 뽑을 때. 그렇죠?
경험은 지도자에게 있어서 중요합니다. 그리고 there are time. 자, 뭐뭐뭐인 시간도 있어. 당연히. 뭐뭐뭐인 시간도 있다. 어떤 시간이 있어? 좋아해. 어. 그 경험이, 이제 경험 가리키는 거야. 경험이 가장 효율적인 predictor, 예측 변수. 예측 변수. 예측 요인. 뭐에? 미래의 성공에. 즉, 경험이 미래의 성공에 가장 효과적인 예측 요인인 때도 있어. 그치? 경험을 무시할 수 없어. 하지만 인트로 끝났다? 인트로 끝났어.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부터야. 야, 근데 말이야. 우리가 경험을 중시해서 지도자를 뽑을 수 있는데 중요하긴 하지만 문제점은 바로 that절이야. 문제는 바로 that절이야. 그렇죠? 네. 어, 문제는 that절이야. 어? 근데 that절에 누구 숨어있냐면 because of 뭐뭐 때문에가 있어. 뭐뭐 때문에. 와, 진짜 보시면 여기까지. 뭐뭐 때문에. 성이 나오지? 왜? 어. 그럼 이게 없다고 생각해봐, 얘들아. 라바라바리. 그럼 너무나 간단하지? 하지만 문제는 that절이다. 그럼 뭐야? that절의 주어가 얘야. 경험은 can be a handicap. 뭐가 될 수도 있어? 불리한 조건이 될 수도 있대. 그치? 근데 여러분, 문제점은 뭐냐면요. 경험이 오히려 불리한 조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것 때문에. 뭐 때문에 그래? 끊임없이 개선하고 있는, 발달하고 있는 기술과, 그치? 계속 기술이 발달하고 있어. 그리고 프로세스, 과정들과, 그리고 최고의 모범 사례, 최고의 사례들, 최고의 관행들 때문에. 어디에서? 세상 속에서. 자, 또 어떤 세상이야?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 그리고 성공이, 어, 오랜만이다. Be being 피피. 성공이 지속적으로 재정의되어지는 세상. 저 지금 수식어가 두 개 있어요. 관계대명사절이 얘 꾸미고 world, 그리고 관계부사절이 또 얘 꾸미고 있어. 봐봐. 하지만 문제는 뭐다?
지속적으로 재정의되는 성공과 그리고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계속 발전하는 기술과 과정과 그리고 모범적인 사례로 인해서 경험은 핸디캡이 될 수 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지금은 어, 한 분야의 전문가가 돼도 십 년 후면 얘는 전문가가 아닐 수도 있는 거야. 그렇지? 왜? 아이티 분야 같은 데서는 일 년 사이에 완전 바뀌거든? 그러니까 경험이 많다고 다가 아니야. 어. 경험이 많다고 다가 아니야. 그래서 뭐가 필요해? 그래서 오늘날 지도자, 지, 뭐야, 지도자들은 반드시 discipline 이거 해야 돼. 뭐 해야 돼? 훈련시켜야 돼. 누구를? Selves지? 그들 자신을. 지도자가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야 돼. 이거 하기 위해서. 성인아, 뭐 하려고? 문제를 바라보고 문제와 기회를 바라볼 수 있도록. 뭘 가지고? Fresh eye, 신선한 눈깔, 새로운 시선으로. 새로운 시선으로 문제와 기회를 볼 수 있도록 자기 자신을 훈련시켜야 돼. 변하는 세상에 맞춰서 자기도 변화해야 돼. 근데 이건 어려워. 이게 뭐야? 자기 자신을 훈련시키는 거. 이게 뭐 쉬운 일이야? 지도자가 자기 자신을 연마하는 건 어려워. 이거이기 때문에 어려워. 왜 어려워? 왜 어려워? 사람들은 자연적으로 당연히 그치, 반복하고 싶어. 뭐를? 접근 방식을. 그쵸? 하나, 둘, 셋, 자, that work. 효과가 있었던 접근 방식. 비슷한 상황에서, 그치? 야, 내가 전에 이런 비슷한 상황 있었는데 이거 되게 좋았어. 그럼 그거 계속 반복하고 싶은 거야. 새로 바꾸기가 싫어. 어. 그래서 it is a challenge. 가주어. 한마디로 뭐야? 챌린지. 명사로 되게 힘든 일이다. 그래서 이거 하기란, 진주어. 이거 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야. 뭐가 힘들어? Consider alternative. 대안을. 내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그것 대신에 어떤 새로운 대화, 대안을 생각하기는 참 힘든 일이야. 이거에 대해서. to, 뭐뭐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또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X에 대해서 or Y에 대해서. 그렇죠?
뭐에 대해서? What brought you success? 너에게 성공을 가져다 줬던 것. 과거에. what절이네요. 똥똥똥. 과거에 너에게 성공을 가져다 주었던 것과 또는 너의 현재 위치. 그치? 현재에서의 당신의 그 지금의 위치에 대해 대한 대안을 생각하는 것은 참 힘듭니다. 사람이 바꾸기가 힘들다. 원래 것을 좋아하고 싶다. 그래서 얘는 오늘날, 얘가 중요해. 과거가 아니라 오늘날 리더의 어떤 자격. 리더는 어떤 조건, 리더의 자격 또는 조건을 가져야 되냐면 경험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경험이 쓸모없다는 얘기가 아니야. 경험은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고 경험 말고도 이제 뭐가 중요해? 경험 외에 어떤 자기 훈련, 변화하는 세상에 대한 자기 훈련이 중요하다. 자기 훈련이 중요하다. 그쵸, 그쵸, 그쵸. 첫 번째 줄에 우리가 지도자를 고, select, 선택합니다. 그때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음, 얘가 실적이 있나? 경험이 있나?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추정해. 그 사람이 전에 잘했으면 다시 할 수 있어. Can do it. 다시 할 수 있어. 경험 좋아요. 경험은 좋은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경험이 되게 효과적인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변수인 시간도 있고요. 인트로 끝나고 이제 근데 문제는 뭐야? 경험은 핸디캡이 될 수도 있다. 그 얘는 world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얘는 world 꾸며주는 관계부사. 오랜만에 나왔죠? Be being 피피 진행형 수동태. 그리고 어, 야, 그래서 참 힘든 일이다. 대안을 생각한다는 것은 너에게 행복을 가져다 준 것과 현재 위치. 그리고 사람들은 왜 뭘 좋아해? 반복을 좋아해. 짧다, 짧다. 어, 짧다, 그치 얘들아?
시간, 시간 안 될 것 같은데.
내일 수업 가야 돼서
뭐가 그래서 그래서 밥 불러주면 뒤에 있어.
가보겠습니다.
뭐야?
얘들아, 화요일 날 끝나자마자 그냥 와. 세 시가 됐든 세 시 반이 됐든.
네 시가 될 것 같은데.
네 시가 될 것 같아?
제 출발 한 시간만 더.
네.
네 시에 출발해?
네. 근데 그게 빠르게 진행됐을 때 얘기로 더 늦어질 수도 있어요.
사진 찍고 막 뒤풀이 하는 애들 없지?
네.
어. 그 복장 그대로 와. 여기서 사진 한번 더 찍게. 나도 하고 올게.
어? 진짜요?
어, 나 맨시티 그 선수 홀란드처럼 염색하고 맨시티 옷 입고 올게.
머리 길이 안 되잖아요.
<laughs> 가발이 있잖아요. 어. 오케이, 보내줄게요. 아, 잠깐만, 이거 녹화하고 있나?